여러분.
그래서 뭘로 했어? 오 더하기?
오 더하기 일에만. 근데 오를 숫자 오로 안 하고.
그렇지.
맞아, 그 센스 있게 좀 했지.
아, 잘생긴 재민이 생일 축하해라고 하더라고.
일어나.
심장 잘 뛰고 있어.
당연히.
자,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직 아직
안녕하세요.
진짜 오 더하기 일만이다.
To the world in 엔시티.
해찬이 형 머리 색깔.
나 오늘 술 마셨지 진짜.
네?
머리
형도 잘 안 나와가지고.
아니 근데 그렇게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와, 진짜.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. 막상 말하려고 하니까.
오랜만.
요.
급주 급조요.
마 어떡할 거야?
오늘 뭐 정적 방송인가?
아니 진짜 너무 오랜만이어서 순간.
댓글 좀 보고.
와.
보러 가.
잘 지내셨나요, 다들?
진짜 잘 지냈나요?
우리도 약간 오랜만에 봤어.
우리 마지막 우리 마지막으로 이렇게 라이브 한 게 그 연습실에서 막 콘서트 얘기하고 했을 때였어.
헐.
맞아.
와.
이번에도 콘서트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setlist 때문에 좀 싸웠거든요. 제가 또 어, 어쩌다 보니 흥분해가지고.
커피 쏟았잖아요.
맞아요.
<laughs> 저희는 이렇게 막 살벌하긴 해요.
어, 뭐야 뭐야.
좋다 이거.
아.
그러면 형 올라와.
재민 씨.
예?
축하해요.
왜요?
콘서트 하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
재민아, 나와?
예?
약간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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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보여줘야 될 것 같아.
이제 곧 저희 때문에
사실 진짜 아 일단 그 지상 뭐 그런 거 있어?
저희가 네. 일단 일단
어, 영, 영어 어, 어 해찬 new hair.
또 괜찮아.
일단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의 칠드림 콘서트가 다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다시 하게 되었습니다.
진짜
여러분들 마음고생 많았습니다.
맞아요.
맞아요.
네, 많이 기다렸어요.
아니 진짜인데 어떻게 보면 약간 어 정말 기대했다가 아 한번 실망하셨다가 했을 텐데.
그니까 진짜 약간 롤러코스터였어.
진짜 롤러코스터.
그래도 우리가 이번에 그래도 더 큰 데에서 또 할 수 있게 됐잖아요. 그래가지고 사실 어 정말 너무 기대돼요.
아, 좋아요.
해찬이 형 새로운 컬러.
근데 해찬이는 머리가 좀
아 이게 진짜 스토리가
너무
아, 이거 지금, 지금 필터 껴놔서 그래요.
많은데 아 그러니까 이게 제가 머리를 잘못 빨았어요.
어, 맞아.
그 빨간색 티셔츠랑 같이 빨아.
아, 아니 그럴 때 있어.
내 얘기했잖아.
그러니까.
따로따로 해야 돼.
색깔 따로 따로.
실수해가지고 지금 빨간색으로 바꾸더라고요.
다 진지하게
문제가 있네요.
그저 문제가 있어 보여 지금 자세가.
네.
그 각도 괜찮아요?
좀 올라오세요.
괜찮지 않아요?
오, 좋은데?
너무 목이 아플 거예요.
카메라 좀 내려줘.
아, 근데 재민이 형, 재민이 형 근데 잘 나와요.
야, 그러면은 너 재민이랑 같이 빨면 안 되겠다. 재민이도 염색되겠다.
잘 나오고 있어.
그렇지.
어때?
잘 나오고 있어.
야, 재민이 머리 지금 딱 시즈니 핸드폰에서 손가락으로 가리면 안 보이겠다.
잘 나오고 있어.
<laughs> 엄지로.
재민이 내일 생일이잖아.
너 내일 생일이야?
진짜?
내일 생일이야?
내일 내 생일이야?
오늘 십이 일이야.
아, 오바야.
아, 몰랐어.
할 게 얼마나 많은데 생일을 해.
애기 선물 뭐 받고 싶어요? 뭐 받고 싶어?
생각을 안 해봤어.
아무튼 저희가
그럼 안 사주는 안 사주는 걸로?
대신 나 사줘.
<laughs> 뭐, 뭐 받고 싶어?
시간!
응.
시간 역시 시간은 금이지.
시간이 필요해.
네, 아무튼 저희가 사실 굉장히 음, 이렇게 되게 우리도 한참 이제 대관이 잡혔다는 얘기를 듣지 못했을 때 굉장히 막 난 진짜 꿈에도 나왔거든요.
어.
나 얘기했잖아, 우리 단톡방에.
자, 그
그 막 애들 막 난 꿈에 두 번이나 연속으로 왔었어. 막 막 잡혔다는 그 꿈이
맞네.
대관이.
그만큼 우리는 진짜 막 이걸 너무 막 기대하고 기다렸던 건데 진짜 막상 현실로 들었을 때 진짜 약간 뭔가 와 진짜 약간 너무 약간 진짜 눈물 날 뻔하기도 했고 약간 그랬는데 아무튼 딱 근데 또 대관에 대관이 바뀌었다는 <laughs> 얘기도 듣고 갑자기 뭐?
예지몽이었네.
<laughs> 약간 이런 것도 있었고 아무튼 우리는 진짜
맞아. 말도 안 되는, 말도 안 되는 곳에서.
약간 뭔가 많았어.
우리도 진짜 너무 롤러코스터였고 아무튼 또 롤러코스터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고 아무튼 굉장히 또 이제 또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, 저희는.
맞아요. 한 달 동안 막 에스엠 상황도 있고 하지만
네.
맞아요.
뭐 여러 가지 뭐 지금 행, 행사가 많이 있어서
시간 만들어내가지고 그냥
그니까요.
어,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만들어 놨던 것도 있기 때문에
근데
다 만들어놨었지 사실.
아마 네, 사실 다 만들어 놨던 것도 있어서 그런 거 다시 정리하면서 열심히 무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혼자서 잘못.
근데 너네는 이미 그 곳에서 시즈니 최근에 봤잖아.
아, 그러네.
아, 그러네.
어, 아 맞아요.
어, 그러네.
엊그제? 맞아요. 엊그제 봤는데 약간 한번 좀 맛보는 느낌?
그니까 어땠어?
예고편이었는데
딱 약간 보였어, 우리의 콘서트가
근데 근데 그게
아 근데
콘서트 하는 거를.
주, 솔직히 원래 그거 위주였는데 근데 비가 왔잖아. 그래서 엄청 젖었거든.
음.
그래서 더 뭔가 약간 멋있을 뻔했어.
아, 위에가, 위에가 뚫려 있었어.
뭐? 뭐? 아니 안 그래도 천러가 그 무대를 하고 나한테 사실 연락이 왔어.
옷이 왜 이래?
막 오늘 진짜 멋있었다고. <laughs> 그래서 내가 뭐냐 뭐냐 하니까 그 비가 와, 다 맞으면서 하는데 마치 샤워를 <laughs> 하고 나왔을 때 그 <laughs> 거울을 보면서 멋있다고 생각하는 그거를 받고 무대를 해서 느낀 그걸 얘기를 하는데 지금 여기 와서는 멋있을 뻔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
그 거울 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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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끼면서 했어.
너도 약간 어리둥절했어.
약간 겸손했네.
겸손해야지. 겸손해야지. 아.
나는 근데 너무 미끄러워서 나는
어, 맞아.
나 안 다쳐서 다행이다.
진짜 안 미끄러져야겠다만 생각했어. 그래가지고 약간 좀 아쉬, 아쉬웠어.
미끄러웠어.
진짜 미끄러웠어.
폭죽도 엄청 많이 했고.
맞아.
이렇게 되니까 엄청 뭐 하고 싶어.
나는 birthday.
생일 축하합니다.
아직이야.
<laughs>
아무튼 그래서
아니 이해찬 너무 잘생김.
아니 그런 거 왜 읽냐고.
너무 좋지.
이해찬 빨간 머리 너무 예쁘다.
너무 좋지. <laughs>
아 이거 라방 저장해달래. 오케이 오케이.
어, Fire Truck 때 이 머리 아니었어? 약간 비슷하지. 아, 무한저가인데?
아니야, 무한저가 무한저가 때랑
무한저가, 무한저가. 그리고 좀 짧았잖아.
그때 앞머리가 일자였어.
위영 때 그 머리가 되지 않기 위해 정말 최선을 다했어.
달라, 달라.
야, 장난이지.
모든 분들이 그때 그 머리가 되면 안 될 것 같은데.
나 약간 다시 보고 싶은 머리는 지성이 추잉검 했을 때 그 파마 머리 보고 싶어.
아, 헬멧 헬멧.
야, 여러분 그때 여러분들이 봤던 그 파마색 머리는 노, 색, 색깔이 노란색이었잖아요.
나, 나 정색한다. 나 정색할게.
근데 우리가 이제 데뷔하기 전 처음에 샵을 가서 이렇게 막 했는데 검정색 머리에다가 펌을 한 거예요.
검정색으로 했었어.
와 맞아, 나 기억나.
그때 진짜 호박고구마였어, 진짜.
진, 그
호박고구마.
맞아.
아주머님들이 많이 하시는 그런.
호박고구마.
방금 엄마가 지성아 좀 앉아.
너 좀 앉아.
어떡해.
호박,
좀 안, 아.
아 진짜 어머님이?
엄마가.
음, 좀 앉으세요.
호박 고구마.
음.
역시 우리만 느낀 진짜 지성이랑 같이 지내봐.
어, 어머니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아, 보고 계시는구나.
안녕하세요.
엄마, 엄마 알겠어요.
생각해보니까 그러네. 진짜 지성이랑 지내는 사람이라면 다 진짜 똑같이 느끼는구나.
그니까.
팬, 팬분들 앞에서 약간 말 잘 듣는 척 해야겠다.
부모 근데 어머니도 말씀하셔. 어머니도 지성아 좀 앉아 이렇게.
어 집에서 그런 것 같아. 난 항상 그래. 아 나는 서 있는 게 가장 편하다고 하면은 한 십 분 지나면 또 야, 지성 좀 앉아 이렇게 얘기하고 항상.
그 나는 난 그거 진짜 나는 리스펙해.
신기하긴 해.
난 그런 거 굴하지 않고 계속 서 있잖아. 난 진짜 그 리스펙해.
아 진짜로?
앉을 만도 한데 안 앉잖아.
이상하다 근데.
그럼 너 버스에 아무도 없는데 서 있을 거야, 너?
너 지하철 계속 서서 갈 거야?
오우.
아 근데 나는
아무도 없어.
너 비행기 서서 갈 거야?
나는 그게 아니라
아니 얘 옆에 침대 두고 서 있었다니까?
그거 쉽지 않아.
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난 버스에서도 이거 하고
비행기.
나 진짜 어딜 가나 난 눕고
등잡고
비행기.
싶은데.
그러니까 비행기에 앉아
어, 나는 어디서든 눕고 싶어.
비행기는 예
나도.
비행기 앉아 있으면 얘는 불편한 거지.
비행기 그리고 허리가 아파. 앉아.
그럼 비행기에 써 있어.
아 그건 좀 넘어질 것 같아.
네, 여러분.
네, 아무튼
야, 진짜 미안한데. 나 화장실 빨리.
아 오케이 오케이.
죽을 수 있어.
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런쥔아 뛰어 뛰어! 멀잖아.
진짜 멀어, 근데.
어, 멀긴 해, 여기.
저희 회사 화장실 진짜 멀어요.
끝. 딱 지금 여, 여기 공간 기준으로 끝이야.
끝, 끝과 끝이에요.
맞아. 광야.
그럼요.
괜히 킥보드가 나져 있는 게 아니야.
아, 그리고 아니 그리고 우리 그 뭐지? 광, 더 광야 클럽인가?
음.
아닌가?
광야 클럽. 더 광야 클럽이 있는데.
그것도 생겼잖아요.
아, 그거 만들어졌어?
어.
그거 왜 근데?
만들어져 있어.
그러니까 우리한 약간 우리한테 말을 정확히 안 해주긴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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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
오케이 오케이.
했는데 뭐
오케이 오케이.
그럼 말 꺼내도 되는 거야?
광, The 광야 클럽.
아, 아닐걸? 몰라. 뭐 아마
그럼 말 꺼내도 되는 거야?
광야. 근데 광야, 광야보다 광야잖아.
What?
근데 영어라면 이제 광야가 되지.
어, 근데 영어로 난 그래서 왜 G로 스펠링을 안 했, 안 했는지 싶었어.
광야.
광야.
생일 축하합니다.
It's the 광야.
네, 했잖아. 삼 대 욕구가 뭐야?
사랑하는 제
는 재민이 생일
진짜야?
아니 이게 뭐야?
축하합니다. 근데 진짜 어떤 타이밍이지?
아니, 아니,
Happy birthday 나나.
야, 적어도 우리한테 얘기해줄 수 있었잖아.
아니, 그니까.
이 빌드업 뭐야?
진짜 아무도 몰랐었어야 됐어.
아니, 아니 잠깐만.
우리 또 우리의 메이크업 선생님이 준비해주신 케이크입니다.
아, 진짜.
아, 역시.
자, 제대로 노래할까요? 오, 육, 칠, 칠.
생 생.
Happy birthday to you.
생일 축하합니다.
Happy birthday to you.
생일 축하합니다.
Happy birthday to Jamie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Happy birthday to you.
연기한 거였어.
지금 갑자기 화장실 갈 일이 있네.
아, 미치겠다.
재민이 소원 빌었어?
고양이네.
너무 귀여운데.
고양이 맞지?
자, 소원 비세요.
아니 근데 근데 뭐지?
녹고 있어.
헉? 조심 조심.
근데 뭐지?
빨리 불어야겠다.
그 요새 그 엠지 세대 생일 축하하는 법 몰라?
엠지 세대 몰라.
우리 좀 늙었잖아.
야, 근데 진짜 빨리 불러야 돼.
빨리 불어야겠다.
내가 나중에 해줄게.
소원 소원.
어? 어?
와, 천러가 한숨 쉬었어.
어? 어?
어, 뭐야, 진짜 됐어? 야, 미안해. 아, 나 원래 이거 안 된단 말이야.
아, 괜찮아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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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진짜. 나 원래 이거 안 되는데? 갑자기 왜 됐지?
진짜 진짜 못했는데.
너 이거 원래 안 된단 말이야.
어, 잘 안 되는데 진짜.
어?
좀
재민아, 너 빨리
아, 억울해.
멋있, 근데 멋있다 이거.
너 쪽으로 흐를 것 같아.
그니까 어떤 맛이에요? 맛있겠다. 오!
오!
오! 에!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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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빨리 불어.
야, 아직 켜져 있어, 근데.
야, 빨리 불어.
아니, 불날, 옷에 불날 뻔했어.
재민아, 너는 정말 미친 친구야. 아, 진짜 인정.
아니, 근데, 야, 근데 진짜 나 궁금하긴 해. 엠지, 그 엠지 세대 어떻게 하는지.
옷에 불날 뻔했어.
뭐해?
옷, 옷, 옷 배려서.
아니 아까 아까 내가 그 배에다 이렇게 누웠거든.
그러니까 빨리 불어.
그래서 나한테 메, 메이크업 했냐고 그래서 나 메이크업 했지. 그래서 묻잖아. 그래서 근데 근데 지금 <laughs> 이렇게
물이 떨어졌어, 옷에.
야, 티셔츠. 아야.
불이 떨어졌어.
케이크 고마워요.
지금 당황했어요.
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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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케이크 먹고 싶다.
네.
나 케이크 먹고 싶다.
나 좀 먹고 싶다.
이거 맛있어 보여, 이거.
이게 뭐지?
야, 한번 보여드려.
재민이 재민이 지금
일어나서. 일어나서 한번 보여드려.
무슨 일이고.
난 너를 참 진짜 리스펙해.
야, 재민 얼굴 안 나와.
재민이 멘탈 달달달달.
자, 그래서 엠지 세대는 어떻게 생일 축하하나요?
내가 나중에 해줄게.
뭐
기다려.
십일월 달까지 기다려야 되잖아.
어, 기다려.
자, 다음 얘기.
뭔가 약간 디자인 같지 않아?
너가 그거 한 거 같아.
그치?
어, 뭔 말인지 알지?
여튼 그래도 우리 정말 이렇게 좋은 소식으로,
오늘 핸드폰이랑 맞췄어?
옷이 탔어.
약간 카멜레온 느낌.
네, 저희가 좋은 소식으로 어쨌든 여러분들께 이렇게 꼭 오고 싶어서 온 건데, 사실 어, 여러분도 그때까지 정말 건강하게 어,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우리 재민이 생일 축하해.
그래, 우리 이따 팬싸 있잖아.
맞아요.
맞아요.
지금 아 지금
네, 아무튼 사실 뭐 진짜 어쨌든 저희도 오늘 처음으로 그 setlist 미팅을 했는데 정말 어쩌다 보니 이렇게 이 기회가 온 만큼 우리도 굉장히 너무 좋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도 너무 마음고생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 기회를 우리가 꼭 진짜 좋게 어, 만들어줄 수 있게 진짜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그날 어, 꼭 봅시다. 그리고 어,
그리고 뭐 여러분들 최대한 많이 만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이 돌아다닐 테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맞아요.
그냥 진짜 그 온, 오는 아, 아무튼 이 모든 거를 정말 좋게 느껴질 수 있게끔 우리가 그 공연 둘, 두 날을, 그쵸? 목요일 금요일이죠?
이틀.
어.
네, 팔, 구가 아닌가?
응, 팔구 맞아. 팔구
맞아.
아무튼
맞아.
어.
그때 진짜 쏟아 부어서 보여줄게요, 진짜.
맞습니다.
Let's get it over.
재민 씨 birthday boy 한마디 해주시죠.
Yeah. Yeah.
재민 씨, 자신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. 당연하죠.
정말 다행입니다. 잘생겨서.
어, 잠시만요. 잠시만. 아. 아. 제 핸드폰 어디 갔죠? 아, 잠깐만요. 아. 잠깐만요. 제가 준비한 게 있어가지고. 네, 저희 서울
아, 진짜 왜 이래 진짜.
아, 그거 하지 말고. 아,
왜, 왜, 왜?
아니 주소.
아, 괜찮아?
어, 주소. 주소 괜찮잖아.
아, 난 모르겠다 그래.
나도 모르겠다.
난 말렸어.
주소 다는 얘기하지 마.
아니 근데 뭔데?
딱 한 개만, 딱 한 개만 들려.
네, 저희가 서울 송파구 올림픽로 안에서 하니까요.
오케이, 여기까지만.
어, 괜찮다 진짜.
아, 그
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
어.
네. 그 다음에 저의 생일을 축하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저기요.
아,
네.
건강하시고 어.
또 화장실 잘 가셔야 된다.
혹시 뿌염 하실
그리고 요즘 식사 잘 안 하신다면서요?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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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 올라와 주면 안 돼?
혹시 뿌염 하실 거예요?
아, 뿌염도 해야 됩니다. 지금 안에 까만 머리가 나가지고 우리 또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이 어, 머리털이 이제 눈치가 있으면 흰색으로 자라야 된다고 하시는데,
재민이 머리카락 눈치 있으면 하얀색으로 자라라.
네, 어쨌든 간에 모두 모두 다 감사드리고요.
안 좋은 거 아니야?
저는 어, 어, 뭐 생일 케이크는 안 먹지만 맛있는 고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을게요.
누구랑요?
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시고요.
누구랑요?
뭐 사줘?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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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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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사준다고? 아, 이거?
당연한 거 아니에요?
맛있게 드시고 어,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아이!
사주.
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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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'll, we'll see you at the stadium.
Yeah.
와.
맞아요. 오늘 또
네.
뭔가 스테디움
setlist 얘기하자면 제가 오늘 또 엄청 열심히 싸웠거든요. 그래서 음, 제가 좋아하는 곡이 들어갔어요.
안 돼, 안 돼. 여기까지만 얘기해.
다행입니다.
나올 것 같아.
다행입니다.
이제 다 안다.
약간 그 타이밍이긴 했어 방금.
오케이!
열심히 싸웠어.
아무튼 네.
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, 여러분.
Yes.
다음!
본격적으로 많이 많이 앞으로 만납시다.
그치, 어.
우린 이제 밥 먹고 헬스하러
Let's get it.
여러, 여러분들은 함성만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.
갑시다.
Let's get it.
에이.
오호.
어? 나 이거 아 아까 어 아까 아 이, 이거를 가져오네.
아, 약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긴 하, 했어. 그래서 여러분들은 함성만 준비해 주세요.
아
그게 뭐예요?
아까 알디맥스 찍을 때 내 파트가 저 여기 있었거든.
함성, 함성.
아.
내 내가 있어.
나중에 보실 거야.
컨트롤 C, 컨트롤 V.
<laughs>
그렇지. 아무튼 진짜 여러분
Let's get it.
여러분 스테디움에서 만나요.
기대해 주세요.
네.
저 봐요.
그때 만나요.
Birthday boy 꺼줘.
안녕.
오케이, let's get it.
경주 기장.
안녕.
안녕.
터치가 잘 안 돼요.
Birthday boy?
몇 번째 에잇이야?
Birthday boy?
오케이.
어?
끝난 거야?
아니, 안 끝났어.
아니야. 안 끝났어.
안 끝났어?
Birthday boy. 아, 우리 그거 얘기 안 했다.
어?
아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어.
우리 그거만 얘기하자. 우리 아, 아니다, 아니다. 아, 여러분 쏘리.
와, 진짜.
<laughs> 아, 왜냐, 아니 그 우리 그 약속 약속한 거 얘기하자.
진짜 진짜 내가 시즌 진짜 진짜 만약에 내가 시즌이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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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.
아직 안 껐잖아!
진짜 내가 시즌이잖아.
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
진짜.
그거
아.
안녕.
안녕.